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는 글로벡스 트레이딩 코를 미래로 안내할 비전을 탐구하고 조정하기 위해 모였습니다. 함께 과감한 발걸음을 내디딥시다. 다음은 난이도 선택 3이나 4를 선택을 할 경우 화면과 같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. 문제 유형과 순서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한 가지의 주제에 대한 문제 3개가 콩보 단위로 출제됩니다. 2번에서 집에 대한 묘사가 나왔다면 다음 문제는 집에 대한 각 유형으로 예측이 가능합니다. 문제 유형 예측은 심리적 안정에 큰 영향을 줍니다. 설문조사 바탕으로 콩보 1번부터 10번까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물론 설문조사는 수업 시간에 어떤 항목을 설정할지 알려드립니다. 오픽 시험 레벨을 3이나 4를 선택할 경우의 문제 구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